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판권 계약을 맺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자, 베트남의 팜민치 총리가 코로나 백신 생산 지시를 했는데요. 십이월 오일까지 보고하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장전에 에이치엘비 관련주 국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아, 베트남 총리, 아, 팜민치 총리가 베트남의 이제 코로나 백신 주권 확보 추진, 사실 뭐 유월 달부터 팔월 달, 구월 달, 뭐 시월 달, 십일월 달 끊임없이 이제 정부가 이제 실무 어, 기관인 보건부 장관과 이 관련 인원과 계속 이제 지속적인 어떤 행정 지침 회의를 하고 있는데 아직 결과가 나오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좀 답답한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팜민친 총리가 이 백신의 의약품 수입 및 생산 관련돼서 회의에서 아, 국내에서 이제 코로나십구 예방하기 위한 백신 생산을 지원하고 촉진해야 된다. 근데 좀, 어, 좀 상투적인 게 계속 있죠. 효능하고 안정은 보장돼야 되며, 어, 절차에 따라서 맞추어서 굉장히, 어, 뭐 과도한 뭔가는 또 없어야 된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원론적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루었던, 아, 삼이일 뭐 티비브이피씨피를 발표했다. 요 내용들, 회의 관련된 내용들. 그래서 백신이, 아, 이 그 오미크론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with 코로나 때 계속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이고요. 내부에서 아, 백신의 어떤 생산 관련되는 촉진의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 언론들은 이제 국산화 후보 물질에 여전히 이제 지금 단연코 부상하고 있는 게 나노코박스입니다. 나머지 이제 뭐 코비박이라든지 에이알씨티 일오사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나노코박스하고 좀 다른 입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푸트닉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국내에서는 지금 이제 베트남에서는 백만 도주를 생산한 상황이고, 이 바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매달 한 오백만 도주의 스푸트닉 V를 생산할 준비를 마친 상태고, 아, 최근에 이제 뭐 응우엔 수은프 국가주석도 이제 더블유에이치오 방, 본부를 방문해서 사무총장과 이제 실무회의를 통해서 더블유에이치오의 이제 글로벌 임상 시험에 나노코박스 관련된 기술, 기술 지원을 이제 요청한 상태죠. 이런 어떤 정황으로 보면, 아, 나노코박스의 어떤 기대감은 여전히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 아, 출발하고 이제, 아, 에이치엘비 관련주들이 뭐 보합세, 넥스트 사이언스 좀 상승 흐름, 오늘도 이제 전반적으로 소폭 상승세로 마쳤습니다만 큰 흐름보다는 시장에서는 어, 조금 이제 시장하고 분위기는 좀 다르게, 어, 큰 변동 없이 조금 이제 소폭의 어떤 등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오미크론 관련되는 부분 내용에서 넥스트 사이언스 에이치엘비, 어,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나노코박스가 이제 오미크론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좀 부각된다 현지 기사가 있었습니다만 큰 흐름은 없었다. 그리고 이제 오전에 이제 에이치엘비 관련주들이 지지부진한 흐름들, 아, 그래서 뭐 플러스로 마쳤습니다만 큰 흐름이 오늘도 나타나진 않았죠. 네, 내일 어떨까 싶은데요. 그래서 현지에 이제 나왔던 부분은 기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팜민지 총리가 가능한 빨리 이런 이제 수사도 참 뭐 몇 달 동안 계속 들으니까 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뭐 그냥 늘 하던 소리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보건부에다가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백신 장비, 약물 생산 촉진하기 위해서 긴급 검토하고 기간 완성하고 필요한 메커니즘 정책을 보완하는 주요 책임을 맡고 협력할 것을 요청했다. 그래서 뭐 총 내용들을 해서 십이월 오일까지 총리께 보고하라. 아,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내용들 보면 이제 팜민지 총리가 이 어, 내용, 가난 내용들을 이제 통지문에다가 이제 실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당과 국가 일관된 견해는 가능한 빨리 이제 백신을 생산하는 것인데 축약된 행정 절차, 절차에 따라 과학적이고 안전하고 효과적이었다. 이런 것들이 너무 좀 상투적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별로 그렇게 와닿지는 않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결과를 조금 내야 되는데 계속 이제 원론적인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성급함, 주관적 침체, 부정방해 이런 것들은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유연함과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실무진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뭔가 회의는 하는데 자꾸만 이제 이런 어떤 스탠스를 하고 있는 게 독촉은 하는데 어, 뭐 이 원론적인 선에서 하라 뭐 자꾸 이런 어떤 이야기인 것 같은 게 조금 앞뒤가 좀 안 맞는 어떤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뭐 십이월 오일까지 총리에게 보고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어, 결론이 좀 나는 어떤 이야기들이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뭐 관련되는 공지 관련되는 부분이 앞서서 말씀드렸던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내용들이 뭐 동일한 내용들입니다. 아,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어, 일단 알려졌는데 원체 이제 이전에 이제 이런 유사한 내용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뭔가 이제 최근에 가장 좀 중요했던 부분들이 구월 초에 이제 중간 아, 발표에 들어갔던 데이터 말고요. 보호 효능에 좀 더 결정적인 어떤 단계에 있는 아, 데이터 요구가 어, 있었고 이 부분들이 이제 윤리위원회가 십일월 말에 열릴 예정이었다. 그 관련된 어떤 기사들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기사가 지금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 거기가 아마 핵심적인 어떤 부분의 데이터만 만족한다면 어, 빠른 절차로 진행할 과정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언급이 없기 때문에 좀 깝깝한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현재에 대해서.
어, 그리고 이제 이 부분들은 이제 이전의 자료입니다만 이제 그 팔월 달 이미 이제 해외에 어, Made in 베트남 그 나노코박스 이야기겠죠. 해외 이제 의료진 쪽에서 어, 전문가들이 얘기 나눴던 부분들인데, 한참 이제 팔월 달 같으면 이제 델타 변이가 문제가 생겨서 백신 수급이 이제 베트남이 어, 나오기 전에 어떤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국가에서도 구월 달에 바로 생산을 해야 된다. 아주 이제 위급한 어떤 상황에서 맨 밑에 보시게 되면 이분이 이제 도민씨죠. 예, 임상 책임자 나노코박스에. 그리고 기타 이제 의견들을 나눴던 내용들 보면 사실 이제 어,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가 이 재조합 어떤 단백질 형태에 보면 노바백스하고 이제 똑같은 기전이니까 이 안전성 부분에서 특별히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이 비상시에는 굉장히 유연하게 뭐 부여한다. 에프디에이도 그랬고 나머지 이제 국가들도 승인했던 부분들은 다 이런 어떤 형태다. 그렇다고 해서 막 하는 건 아니고 데이터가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어, 도민시 박사에 의하면 나노코박스 백신은 상당히 좀 안전성을 가지고 있고 중화항체 역가라든지 데이터에서 특별히 이제 문제가 없다. 뭐 이런 어떤 사항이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어, 충분히 뭔가 용기를 가지고 결과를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베트남이 이제 이 시기를 늦추면서 이제 추가 백신이 나오고 이제 백신의 외부 이제 백신이 공급되면서 with 코로나 가면서 이게 좀 조용하다가 다시 또 이제 겨울을 맞아서 확진자가 증가되고 이런 상황에서 백신 수급에 곤란이 있는 상황이 이다 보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비교되는 데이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쉽게 결정하기가 어려운 어떤 상황이 간다는 것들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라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이제 어, 그러니까 결과를 내야 되는데 아, 이런 부분들이 왜 이렇게 어, 어려운지, 그래서 국민들의 요구라든지 국회의원들의 요구라든지 여러 이제 신문에서 이런 부분들을 주장하고 팜민지 총리도 계속 이야기하고 옹현 주석도 더블유에이치오 만나서 하는데 보건부가 아, 이런 어떤 이제 결과 부분에서 어, 뭔가 좀 유연하지 못하고 가감적이지 못하고 이런 부분들이 참 뭐 베트남의 한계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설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 측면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지리한 부분들을 하고 있는데요. 자, 십이월 달에는 어, 빨리 이제 뭔가 매듭을 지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만약에 이제 시간이 지나버리면 정말 뭐 내년 초 되면 이제 모든 모니터링이 끝나니까 그때는 이제 긴급 사용 승인이 아니라 정식 사용 승인이 되는 거죠. 마치 이제 셀트리온이 사-, 렉키로나가 이제 삼상 끝나고 유럽에서 이제 조건부 허가 롤링 리뷰를 진행하다 결국 삼상의 데이터를 다 끝내고 난 다음에 그 가지고는 조건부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이 이제 정식 허가를 최근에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의 어떤 결과가, 어, 나노코박스도 만약에 이제 십이월 달에 안 나오면 그런 과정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주가 측면에서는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죠. 이게 빠르게 나와야 아, 뭔가 이제 시장 분위기에 맞는데 그런 거 다 놓쳐서 나중에 승인이 나오고 진행하면 시장 상황에서는 저 지금보다는 그렇게 좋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아, 결론이 나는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된다. 그리고 그래서 최근에 어떤 오미크론이라든지 확진자가 증가하는 이 겨울 시점에서 어, 베트남 정부가 이야기했듯이 올해 안에는 최소 하나의 아, 백신 승인을 하겠다는 부분들이 결론이 좀 나와야 되는 어떤 상황이다. 그래서 분위기는 충분히 형성돼 있죠. 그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 지난주가 사실은 상당히 이제 중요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그 전주에 양봉이 나왔고 결과적이지만 이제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윤리위원회와 어떤 데이터가 나와서 그 결과가 좋으면 뭔가가 나올 분위기였는데 그 흐름을 이제 깨고 이번 주로 넘어와서 이번 주에는 사실 이제 사만 원 어떤 반등의 그 분기점이다. 왜냐하면 그렇게 안 되면 추가적으로 좀 더 늘어지는 어떤 차트의 흐름을 보이는데, 이게 이제 오미크론 관련되는 부분이 나오면서 나름 이제 백신에 대한 어떤 수급의 어떤 곤란이 있으니까 승인에 대한 어떤 기대감과 예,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부분에서 분위기는 좀 만들어졌는데 수급상으로는 어, 기관들이 이제 이번 주에는 계속 이제 매수를 하고, 어, 개인들은 이제 매도를 하고 외국인들은 샀다 팔았다 하면서, 그 다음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은 오늘 좀 줄었습니다만 이런 수급의 어떤 큰 변화가 거래량에서 나오지 않으면서 좁은 어떤 흐름으로 삼만 원대 중반 정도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하루가 남았는데, 자, 십이월 오일까지 뭔가를 보고하는데 거기서 어떤 구체적인 어떤 결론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하면 이, 어, 사만 원의 어떤 회복이 나올 것이고, 만약에 이제 좋은 소식이 나온다고 하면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뭐 프랑스의 뭐 발네바 관련되는 부분에서 당일의 어떤 상승폭이 한 이십사, 오 퍼센트 나왔다. 그렇다라고 하면 단기 반등의 어떤, 어, 빅샷이 나온다고 하면 오만 원대까지 어떤 반등들이 이번에 어떤 상승의 어떤 단기 어떤 목표가로 보이는데요. 자, 그 부분이 언제쯤 터질 건가? 상당히 좀 답답한 흐름들. 그래서 에이치엘비 관련되어서 많은 분들이 뭐 전화도 하시고, 어, 좀 어, 힘들다 이런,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가격 조정 이후 기간 조정이 상당폭 지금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어, 빠른 베트남의 소식이 필요하고요. 이 베트남의 어떤 소식과 이제 캄렐리주맙의 삼상의 어떤 결과, 아, 리보세라닙과의 어떤 결과, 그 다음에 엔디에이 관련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뭔가 이제 나올 만한 어떤 지점인데, 이런 것들이 어, 십이월 달에 어, 좀 반등의 어떤 계기가 분명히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 부분들의 어떤 흐름들도 계속 좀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기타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예, 무료 카톡방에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전화로 참여 코드 문의하시면 정보 나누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